제가 이번에 이제 우리 애들 저 입마개, 입마개 훈련을 시키려고 하나를 이렇게 사왔거든요. 한번 이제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사왔어요. 얘들 얼마만큼 적응을 잘한가. 어, 그런데 어제 제가 사가지고 해봤는데 얘들이 너무 쉽게 따라했어요. 얘들이 너무 쉽게 이 적응돼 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이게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예상외로 이제 여기에다가 이, 이 안에다가 이, 이런 있잖아요. 간식, 간식을 딱 넣어놔두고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자, 풍이 마스크, 마스크 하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쉽게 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좀 서운하더라고요. 얘들이 좀 이렇게 좀 버티고 그럴 줄 알았더만은 너무 쉽게. 자, 하늘, 하늘 마스크, 하늘 마스크. 오, 잘하네. 어우, 너무 잘하죠. <laughs> 너무 쉽게. 자, 바다, 우리 바다까지도. 자, 바다, 자, 마스크. 자, 바다, 자, 바다, 자, 마스크. 자, 오, 잘하네. 이렇게 성공, 이렇게 성공했어요. 그럼 이제 한번 채워볼까요? 자, 우리 가장 먹을, 먹을 땀이 샌 우리 풍이부터. 자, 야, 풍이 이리 와. 자, 마스크 한번 해보자. 자, 어우, 잘하네. 자, 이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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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기다려. 기다려. 봐보십시오. 나 이렇게 쉽게 될 줄 몰랐어, 이게. 기다려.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어우, 착하네. 어우, 풍이 착하네. 이게 좀 작은가 봐. 풍이 착하네. 야, 됐다. 어우, 착하네. 풍이. 됐죠? 봐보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쉽게 됐어요. 자, 이제 이러고 나서 좀 얘가 이제 갈등이 생겨. 왜 먹을 것을 안 준가, 간식을 안 준가 갈등이 생겨. 그러면 이럴 때 이 안에다 하나씩 딱 넣으시죠. 마스크. 딱 이렇게. 그러면은 처음에는 우리 풍이한테만 했어요. 그래요. 풍이한테만 계속 간식을 한 십 분 정도 계속 줬어요. 그러면 얘들이 이제 호기심, 나도 좀 먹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호기심을 유발하게끔 계속 풍이만 줍니다. 이렇게. 자, 풍이 마스크. 오, 따라했네. <laughs> 야야야, 먹으면 안 돼. 자, 마스크. 그래, 잘했어. 예. 이리 와. 풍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풍이 이리 와. 이, 얘들 자기도 빨리 마스크 씌워주라고 지금 이런 식으로 다가옵니다. 자, 이제 잘했어. 어이구, 풍이 잘했네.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하늘이, 이제 하늘이 한번 해볼게요. 하늘이 이리 와. 자, 마스크. 하늘이 마스크. 자, 하늘이 마스크. 어우, 잘하네. 자, 이리 와. 마스크. 자, 하늘이 이리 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착하네. 어이구, 착하네. 마스크. 마스크 봐봅시다. <laughs> 성공. <laughs> 성공. 이렇게, 자, 이제 하늘 이리 와. 하늘이 자, 오우, 잘하네. 자, 마스크. 안 돼. 자, 하늘이 마스크. 어우, 잘하네. 잘했어. 자, 하늘이 마스크. 자, 아, 잘했어. 어, 잘하네. 자, 잘했어. 자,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마지막 까칠한 이제 바다, 한국 바다, 한 바다 이리 와.
자, 바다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그렇지. 오, 잘하네, 바다. 자, 이리 와, 바다, 이리 와. 자, 바다, 바다 마스크, 이리 와, 이리 와. 자, 바다, 바다 마스크. 자, 바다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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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우, 잘하네. 바다는 지금, 야, 자, 자, 바다 마스크. 자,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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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하면서 간식을 줘야 돼요. 자, 마스크. 자, 자, 기다려. 마스크. 그렇지. 요거 잘해. 먹었냐? 마스크. 얘들이 이제 이 마스크에 대한, 입마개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 좀 음, 거부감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성공할 겁니다. 자, 풀자. 됐어. 어우, 잘했어. 나는 이게 이렇게 쉽게 끝날 줄 몰랐거든요. 근데 너무 빨-, 너무 쉽게 끝났어. 어? 그 이제 원래 진돗개는 저기 마스크의 입마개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산책을 세 마리 데리고 다니다 보면은 지나간 사람들이 왜 진돗개 마스크를 안 하고 다니냐, 입마개를 안 하고 다니냐고 막 이렇게 시비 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아, 진돗개는 입마개 대상이 아니다고 라고 말을 하죠. 그럼 이제 그 사람들도 좀 이해를 못하고 좀 이제 말대꾸를 해요. 그럼 사람이 이제 말이 섞이게 되면은 트러블 있잖아요. 그래서 엔간하면 말 안 섞이고 그냥 아, 알았습니다 하고 지나가거든요. 근데 나, 내가, 내가 다닐 때는 그래 좀 덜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딸이 이 진돗개를 세 마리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요, 그게 더 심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항상 불만을 해요. 아빠, 아빠하고 다닐 때는 별로 이렇게 말 안 하는데 나 혼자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은 막 이렇게 뭘 하는 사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그러한 것을 일일이 이렇게 대꾸하고 하면은 싸움밖에 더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리를 피한 게 상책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시에서 운영하는 그 저기 뭐냐 개 놀이터 있잖아요. 놀이터 같은 경우에도 데려갈 때 어, 다른 개들하고 어떤 트러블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마, 마스크에 어느 정도 적응시키, 시켜 가지고 가게 되면은 조금 더 소홀하죠. 그 요즘 같은 경우 진돗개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공간이 없잖아요. 목줄을 의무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제 그러한 것도 어떻게 보면 얘들에게 좀 어떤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또 어떤 자주 또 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마스크를 이렇게 마스크, 마스크 함으로 인해서요. 근데 좀 서운하네요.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어? 하늘, 하늘이, 이? 끝.